어, 우리 오늘 어, 간만에 이렇게 또 한국에 계신 워너블을 찾아뵀으니까 한 명씩 짧게 마무리 인사하고 인사드리고 그만 갈까요? 네.
네.
다른 분들 짧게. 네.
네, 어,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오늘 이후에 원어원도 많이 지켜보도록 노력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어, 너무너무 너무너무 보고 싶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어, 열정적이게 어, 뜨겁게 환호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오늘 어, 굉장히 더운데 이렇게 저희 오랫동안 기다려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오늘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었 즐겨 즐기셨죠? 감사합니다.
어, 어, 오늘 우리 워너블 봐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어, 워너블 앞에서 무대에서 너무너무 재밌었고 어, 앞으로 계속 만나요.
네, 아, 저희 워너블 이렇게 정말 계속해서 저에게 큰 사랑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도 이렇게 많이 많이 저희 응원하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앞으로 더 같이 재밌게 즐겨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어, 앞에서 오랫동안 기다려주신 우리 워너블 여러분들도, 뒤에 계신 워너블 분들도, 어, 자리에 계신 분들도, 양옆에 계신 분들도 정말 너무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어, 워너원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지마켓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네. 정말 오랜만에 뵀는데 몸은 떨어져 있어도 마음은 항상 옆에 있던 거 아시죠? 오늘 너무 재밌었고 여전히 사랑합니다, 워너블. 감사합니다.
네. 어, 일단 정말 여기 많은 이렇게 저희 워너블 여러분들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또 멋진 모습으로 또 빠른 시일 내에 우리 한국 워너블 여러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오늘 이렇게 멋있는 가수분들 공연에 이렇게 함께 관람하신다고 정말 정말 더운 날씨에 고생 많으셨고요. 어, 집 돌아갈 때도 정말 정말 조심히 돌아가시고 그리고 우리 워너블 정말 많이 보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워너블 보고 싶었어요. 네, 많이 기다렸죠? 저희도 많이 기다렸어요. 어, 이렇게 잘 지내고 있었죠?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었나요? 네, 이렇게 항상 옆에서 이렇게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저희가 너무 행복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워너블. 워너블 짱!
너무너무 보고 싶었고요. 어, 남은 월드 투어도 건강하게 잘 마무리하고 돌아와서 워너블들에게 더 멋지고 좋은 노래랑 어, 무대로 돌아올 테니까요. 행복하고 건강하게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는 인사드리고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집에 조심히 가요. 감사합니다. 집에 조심히 가요.
워너블 조심히 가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돌아와요.